안녕하세요. 오늘은 사이드뱅을 한번 잘라볼게요. 우리 머리가 짧거나 아니면 긴 고객님들도 얼굴이 작아 보이려고 사이드뱅을 정말 많이 자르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손쉽게 집에서 할 수 있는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. 짜잔! 제가 다이소에 가서 쉽게 구할 수 있는 가위와 그리고 틴닝 가위를 준비해 왔어요. 집에서는 사실 전문가용 가위가 없기 때문에 쉽게 이렇게 구할 수 있는 가위로 집에서 셀프를 한번 잘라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 머리를 자를 때 이 가르마선에서 한 5에서 6cm 정도 해서 큰 삼각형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. 만들었죠? 그리고 머리를 자르지 않는 부분에 핀셋을 꼽습니다. 자, 그 다음 작은 삼각형을 만들어 볼게요. 머리카락을 너무 당기지는 말고 다 조금 느슨하게 잡아서 우리 코선 아니면 입술선 쪽으로 해서 잘라볼게요. 머리는 모아서, 그리고 가위는 눕혀서가 아니고 세워서 잘라보겠습니다. 그 다음 또 작은 삼각형을 만들어 볼게요. 얘네는 모아서 입술선 밑에서 잘라볼게요. 자, 나머지 있는 그 부분 잡아서 턱선 아니면 턱선 밑으로, 살짝 밑으로 해서 자를게요. 자, 이렇게 닿으면 머리를 빗어요. 여기와 여기에 경계선이 생기죠? 반을 나눠서 콕 반대편으로 가져가요. 그러면 여기와 여기에 경계선이 보이죠? 이 부분을 연결해 주세요. 마찬가지로 이렇게 자르는 게 아니라 세워서 커트, 다시 코선을 지나친 부분에 여기와 여기 이 부분을 연결시키는데, 만일에 내가 연결시키는 게 좀 어렵다, 손 모양을 어떻게 잡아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이런 핀셋을 사용해서 내가 잘라야 될 부분과 그리고 이 중간 부분을 연결해서 잡아줘요. 그리고 이 부분을 머리를 잘라주면 됩니다. 자, 보이죠? 똘롱 그치? 해줘요. 여기만 끝나는 게 아니라, 자, 이 공간 부분 있잖아요. 이 공간 부분을 약 1cm 정도 자연스럽게 모양을 만들어주세요. 머리가 이렇게 길죠? 자, 내가 잘라야 될 부분을 잡고 구렛나루 있는 부분을 너무 짧게는 자르지 마세요. 이 부분을 잡아서 내가 잘려져 있는 머리에 약간 1에서 2cm 정도 띄워서 머리를 잘라주세요. 여기에서 여기까지 연결을 해야 되겠죠? 또 여기에 머리숱이 없는 사람들이 있어요. 저도 그렇죠. 그러면 이 부분을 조금 더 내주세요. 여기와 여기 이 부분을 잡아서 가위를 세워서 연결시켜주면 돼요. 근데 이렇게 자르다가 만일에 툭 하고 뭉치로 잘라지는 경우가 있어요. 그러면 그럴 때 이런 틴닝 가위로 잡아서 머리를 이렇게 잡아주시면 돼요. 내가 자르기가 너무 겁이 난다 하시는 분들은 이 틴닝 가위로 조금 더 시간은 걸리겠지만 이렇게 잘라주게 되면 실패 확률이 거의 없어요. 여기에서 여기까지.
짜잔. 드라이 해보겠습니다.